제모는 이렇게 까끌까끌해서 별론 거고 왁싱을 하는 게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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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왁싱!
그래서 우리 같이 가서 왁싱을 했어.
너 그때 임신했을 때였니?
어, 그때 나 아, 그때 만삭이었어.
아, 그때 만삭이었니? 맞아, 나도 했었어요.
왁밍아웃을 했네.
<laughs> 왕밍아.
어, 브라질리언 왁싱을 했어요.
딱 해봤는데 나는 이게 뗄 때는 엄청 아팠대, 이 친구가.
음.
나 거기서 첫째 낳았어요, 언니.
아니, 소리가 자꾸 들어. 아!
얘는 되게 잘하는 거야. 근데 나는 방에서 소리 계속 질러. 아파!
털이 억센가 봐. 바른 다음에 이게 한 같은 곳에 한 두세 번을 해요.
어,
근데 한번 촥 뜯고 또 여기만 진, 여기가 진짜 아파요.
진짜 개 아팠어.
여기가 진짜 아파요 해.
속살, 속살.
어, 그래서 네, 그럼 이것만 참으면 돼요. 탁 떼고 이렇게 또 이렇게 해줘.
어, 어, 어.
아프지 않아. 나 근데 참나 했어.
여자가 해줘?
여자가 해주지. 근데 남자도 여자가 해준다는 게
남자도 여자들도 알죠? 남자들 할 때도? 남자들 할 때도?
언니 몰랐구나.
진짜야?
남자들 브라질리언 할 때도 여자가 다 떼주지.
어, 하는 사람도 여자가 해줘.
여기, 여기를?
근데 웃긴 게 언니 남자가 해준다고 생각해봐.
더 싫지.
그것도 더 싫지.
더 싫지.
한다고 하길래 궁금하기도 하고.
그러면 그거 할 때도 여자들 다 보는 거야?
다 보는 거지.
응, 보지.
남자 거기를?
근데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 <laughs> 자꾸 소리. 그런 걸 무릅쓰고 하는 연예인들도 많고.
어.
그렇잖아.
편하니까 또 마냥 해보나. 남자들은 편하겠지.
근데 내 속살을 처음 본 거잖아. 어, 신기하긴 하더라고.
아, 그래.
그리고 <laughs> 왁싱샵에 가면 인형이 있어요.
응.
잡아 뜨더라고.
어, 어.
진짜야?
아! 이거 여기다가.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하라고.
아,
내가 그렇게 소리를 질렀는데도 인형을 되게 늦게 준 거야, 나한테.
언니 한, 하, 아니 한번 해볼 만해. 근데 사후 관리가 너무 어려워서 그렇지.
맞아. 알구나.
인그로우라고 털이 안으로 들어가는 모공염이 생길 수가 있대.
아, 어, 어,
그러니까 각질 관리를 엄청 해줘야 되는 거야.
음, 그 우리 그 스크럽도 사고 그때.
맞아.
근데 옛날보단 되게 순하게 자란대요.
어,
그래도 따끔따끔하게 나오잖아요.
아, 간질간질한가?
그러니까 서로 좋으려면 같이 해야 돼.
같이 해야 된대.
어.
한번 얘기해봤어. 오빠, 어, 한번 해봐. 이랬더니 아, 자기 그런 거 못한대. 여자한테 어떻게 하냐고. 아, 그러면 남 그건 더
남자가 할까?
<laughs> 맞아. 진짜 신세계래.
맞아.
진짜 신세계.
그렇다고 하더라고.
<laughs> 뭔데 애기야.